네, 안녕하세요. 제가 올해 거진 뭐 한 달 만에 영상을 올리죠. 뭐 그 사이에 전화 주신 분들도 많으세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 뭐 아픈가, 뭐 이렇게 전화 주신 분도 있는데, 사실은 뭐 쓸데없는 소리 하기 싫어 갖고 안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파이코인에 대해서 다시 좀 생각을 했고요. 뭐 좀 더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6월 28일 날 그래도 우리가 이제 기다리는 날들이 있잖아요. 그거 기다리면서 뭐 한번 한 달 동안 생각해 봤던 거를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게 뭐가 좀 스텝이 꼬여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앞이 보이죠. 어찌됐건 이 0.61달러를 뭐 견고하게 이렇게 지키면서 가는 건 굉장히 힘든 얘기죠. 이거는 이렇게 하방 경직을 만든다라는 거는, 이거는 보통 작전 세력도 2년, 3년은 기본적으로 그림 그려가면서 하는데, 이런 거는 뭐 파이 네트워크 측에서 오랫동안 생각을 하면서 있었기 때문에 보는 사람의 앵글에 따라서 이게 스텝이 꼬였다고 볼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사람들 원래 스텝대로 가고 있다라고 봐줘야 됩니다. 그렇다고 100점이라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참 정말 웹 3.0하고 화폐혁명이라는 말을 앞에 달고 나온 사람들 치고 그럴만하다라고 해서 대단히 훌륭하고 칭찬해주고 싶은 마음이죠. 예, 뭐 여러 가지 소리가 있지만 아무튼 뭐 저는 뭐 최근에 한 달간은 거진 유튜브도 보지 않았고 더구나 가격도 보지 않았고 그냥 24시간마다 눌러주는 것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장하기 이전에는 제가 뭐 100불이라 그러건 3000불이라 그러건 다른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게끔 하는 것에 대한 나름대로의 뭐 그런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괜찮지만, 이제 상장되고 난 다음에는 뭐 꼭 그런 짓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냉정하게 한 달은 좀 봤습니다. 앞으로도 더 볼지 모르지만 그래도 오늘 영상 올린 것에 걸린 다음에 제가 서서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래서 뭐 지금 상황은 이렇게 아주 훌륭하게 0.61불을 잘 지금 뭐 하고 있다. 이거 쉬운 일 아니다, 이거. 이거 쉬운 일 아니다. 이렇게 코인이 분산이 지금 돼 있는 상황에서 쉬운 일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 좀 잘못했는데, 화폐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 본질을 한번 생각해 보면 화폐라는 거는 사실은 이런 거죠. 여러 사람들이 공감하는 거죠. 저거 돈이야 라고 인간들이 그렇게 인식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폐는 인간들의 의식이 그 바탕이죠. 본질이죠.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떻게 해서 성공한 암호화폐가 됐나? 나 저거 필요하다 라는 비트코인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 거죠. 나 저거 필요해. 지금 파이코인은 나 저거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게 뭐 100불 간에 1000불 간에 할 때는 많았는데 지금은 1불도 안 되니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현저하게 줄은 것이거든요. 지금은 이 싸움에 지금 들어간 거죠. 그래서 지금 왜 그러냐면 스스로 담을 높인 것도 있어요. 저도 이거를 하면서 뭐 그냥 막 사람들이 막 박카스 들고 막 오니까 감당도 안 되고 일도 안 되고, 그래서 제가 담을 나름대로 좀 담을 쌓죠. 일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얘네는 KYC와 KYB라는 일반인들에 대한 담도 쌓고 감히 기업들에 대한 담도 쌓죠. 거래소에 대한 담도 쌓죠. 그런데 그래서 이런 거를 모르면은 스텝이 꼬였다라고 보겠지만 이 사람들이 보기엔 스텝이 꼬인 게 아니죠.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과정이 있는데 정말 비트코인은 장족의 발전을 해나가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이 왜 발전했나 가만히 보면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멋쟁이죠. 이렇게 냈어요. 이 사람 생각보다 더 장족의 발전을 해나가는 거죠. 처음에는 게이머들이 이 비트코인이 필요했고 비트코인을 사랑을 했죠. 저거 돈 되네 우리들끼리. 옛날에 저기 우리 성경회사 도토리처럼. 그러니까 의식이 처음에 게이머들끼리 저것도 돈 돼. 뭐 돈 대신 쓸 수 있어. 이렇게 시작을 했죠. 그 다음에는 이거를 여기서부터는 사토시 나카모토도 생각을 못 했을 텐데 이게 갑자기 2013년도에 이게 돈 세탁하는데 대폭 쓰이게 된 거죠. 러시아 부자들이 돈 빼돌리는 데서 시작이 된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 사람들한테 또 사랑을 받게 된 거죠. 두 번째로. 근데 이런 돈귀신들한테 사랑을 받으면서 투기꾼들이 또 사랑을 받기 시작한 거죠.
저거 돈 된다. 저거 쓸모 있다. 나도 필요하다. 이 단계를 투기꾼들한테 간 거죠. 그러다가 이게 정치인 월스트리트한테 간 거죠. 월스트리트에서 이거를 본격적으로, 그것도 세계 최대의 월스트리트, 한국의 GDP보다도 5배나 큰 블랙락의 래리 핑크 회장이 나 저거 필요한데? 저거 사람들 필요하겠어? 이렇게 된 거죠. 필요성이 계속 확산되는 거죠. 그랬더니 정치인들이 필요로 하다고 공식적으로 들고 나왔네요. 지난 정부까지는 불필요하다 그랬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나 저거 필요해. 미국 정부 저거 필요해. 이러니까 기업인들이 필요하다고 느낀 거죠. 이런 과정을 거쳐서 비트코인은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 앞으로도 거둘 거죠. 이런 문제들은 그냥 뭐 드러내면 되니까. 반면에 우리에게는 스텝 꼬인 듯처럼 보였던, 특히 저에게는 스텝 꼬인 것처럼 보였던 파이코인은 어떠냐? 이 사람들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툭 던진 것이 자연 발생적으로 저렇게 생긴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의도적이었다라는 거죠. 그게 다른 거죠. 사토시 나카모토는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거고, 지금 이 파이코인은 의도적으로 사람들이 공감하는 저건 돈이다. 인간들의 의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게 진짜 인간들을 모으려고 KYC를 한 거고 230개국이라고 한 거고 10억 명이라고 한 거고, 있는 사람이건 없는 사람이건. 근데 문제는 뭐다? 나도 저거 필요하다라는 파이코인에 대한 사랑이, 이 사랑의 확산이 자연적이 아니라 지금 막혀 있는 상황이죠. 무슨 소리냐면 이거를 이제 인공적으로 만들다가 보니까 뭐 처음 이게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나까마들이 좋아하는 했다고요. 이거를 또 가서 나까마들한테 싸게 사서 한국에 와서 돈 벌어 보겠다고, 중국에 가서 돈 벌어 보겠다고 하는 나름 돈귀신들이 붙은 거죠. 그것도 비트코인처럼 막 큰 돈귀신들이 붙은 게 아니라 짜잘한 돈귀신들이 그 싸게 사서 비싸게 먹겠다고 정말 아주 아주 찌질한 나까마들이 많이 붙은 거죠. 베트남에서 사고 인도네시아에서 사고 뭐 아프리카에서 사고 이렇게 된 거죠. 이것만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했는데 그나마 이게 상장을 하다 보니까 이런 베트남이건 인도네시아건 스리랑카건 이런 데서도 비트코인 초창기처럼 저건 돈이야 라고 이제 의식이 만들어진 거죠. 이게 이제 다른 거 같은 거는 뭐 암호화폐가 뭐 다단계에서도 하고 뭐 여러 개 그 사람들끼리 돈이었는데 지금은 핸드폰 가진 사람들끼리 이게 1달러건 0.61달러건 이게 지금 생긴 거예요. 이게 비트코인처럼 이게 막 뭐 돈귀신들처럼 큰 귀신들이 붙은 게 아니라 이게 낮은 데서부터 하는 거예요. 여기서 아마 스텝이 좀 꼬이긴 꼬였을 거예요. 여기서는.
이게 외연 확장이 문제는 되거든요. 여기서 외연 확장을 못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이게 좀 선진국 사람들한테는 이게 뭐 한 달에 뭐 몇 개 해봐야 돈이 별로 안 돼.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파이코인이 성공하려면 이 베트남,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중국 이런 한 달에 뭐 미얀마 이런 나라들 있잖아요. 한 달에 한 100불 정도가 자기 소득인 나라들 많잖아요. 그런 나라의 가게들이 많이 만들어져야 돼요. 파이몰이. 그래갖고 이거를 거래소에 파는 게 아니라 이거를 많이 사용하는 파이몰이 성장이 돼야 된다고요. 그러면은 이게 비트코인처럼 이게 되는 거죠. 이게 나도 저거 필요하다라는 거를 파이코인에 대한 사랑이 많이 생기는 거죠. 바닥에서부터 시작했으니까 바닥에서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아직 바닥에서 사랑을 못 받는다라는 거죠. 가게가 없으니까. 실제 거래가 안 되고 있으니까. 결제 매장 교환 가치로 쓰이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게 지금 성공을 해야 된다고요. 근데 이런 게 성공을 하려면 후진국이 어떻게 돼야죠? 인프라가 잘 깔려야죠. 우리나라 쿠팡 같은 거 있나요? 택배 우리처럼 이렇게 잘 되나요? 인프라가 돼 있나요? 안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아마 스텝이 꼬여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스텝이 꼬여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여기서 스텝이 꼬였다고 해서 지금 이 사람들이 그러면 좌절하고 있느냐? 좌절했으면 0.61불에 사지도 않죠. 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이 그래, 지금 파이 생태계를 만들어서 게이머들끼리 파이 생태계에서 저거 돈이야 라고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내는 거죠. 의식을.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이제 상장을 해서 investing이나 speculating, 투기 세력도 하고 투자 세력도 붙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좀 절차가 다르죠. 자연 발생적으로 키프로스에 러시아 돈귀신들이 붙고 중국 돈귀신들이 붙었던 거와 달리 그냥 상장을 함으로 해서 그래, 팔 사람은 팔고 살 사람은 사고 투기를 뭐 할 수도 있고. 그래서 invest는 투자고 speculating은 투기거든요. 요 두 번째 단계를 요거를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단계로 지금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지금 각국 정부에서 합법적으로 KYC나 KYB를 해서 각국 정부에서 쟤네는 안전하다라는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승인을 받으려면은 이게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7천만 명, 3천만 명, 2천만 명 갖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게 최소한 3억 명 정도는 되고 난 다음에 이런 각국 정부의 승인을 받게 되겠죠. 그렇지만 이 방향을 처음부터 가고 있는 거죠. 저희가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뭐 여태까지 뭐 2천만 명 하는데 6년 걸렸다고 앞으로 3억 하는데 뭐 앞으로 그러면 4, 50년 걸리냐? 그렇지 않아요. 바람이 불으면 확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단계를 지금 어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준비도 하고 있고. 그러고 난 다음에 비로소 이 Map of Pi처럼 파이 결제 매장이 전 세계에서 생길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후진국에서부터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후진국은 자연 발생적으로 뭐 돈 세탁할 것도 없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데 이거 갖고 물건 사고 파는데 쓰인다 그러면은 이게 생태계에서 되는데 아직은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달리 루트가 좀 달라진 거죠. 이 각국 정부의 승인, 이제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도 나오고 이제 한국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그런 이제 법률적인 제도적인 정비에 따라서 이런 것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로소 월스트리트의 참여가 있겠고, 이게 법적으로 다 지금 아직까지도 <clears throat> 암호화폐에 대한 불신임 게 많으니까, 그리고 월스트리트에서 그게 나온 다음에 기업인들이 쓰는 이 과정을 밟아 나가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하고 다르죠. 다른 암호화폐, 그러니까 비트코인 밖에는 비교할 데가 없어요. 리플하고도 다르잖아요. 그거는 유틸리티 코인이긴 하지만 너무 좁고 이거는 범용해서 쓰여야 되는 거죠. 결국은 화폐라는 게 뭐냐? 화폐라는 게 사람들의 의식이, 그래 저거 돈 되지, 저거 돈 대신 써도 되지, 금처럼. 이게 <clears throat> 인간의 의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떨 때는 금이, 어떨 때는 은이, 어떨 때는 포목이, 어떨 때는 쌀이 이렇게 됐죠. 지금도 경상도 지역 할머니들은 쌀 사러 간다라고 사는, 쌀을 사러 간다, 쌀을 사러 간다는 거를 쌀 팔으러 간다 그러잖아요. 쌀 팔으러 간다 그래요. 돈 들고 나가면서 우리가 보기엔 쌀 사러 가는데 쌀 팔으러 간다고 그래요. 이게 뭘까요?
경상도 분들 그 말을 아시는 분 나중에 저한테 좀 가르쳐 주세요. 거기에 굉장히 깊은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암호화폐 보려면. 그래서 지금은 파이코인이 문제냐, 뭐가 문제냐. 나도 저거 필요하다라는 파이코인에 대한 사랑이 생길 여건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올라가면은 0.61불에서 이렇게 뭐 있지만 가격이 올라가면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기는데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전에 뭐가 생겨야 된다? 후진국의 인프라가 깔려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스텝이 좀 꼬인 것 같은데 이런 제가 아는 정도의 수준을 니콜라스 부부는 다 알고 했을 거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더 지켜볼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어설프게 가격이 올라가면 사랑하는 사람들은 생기죠. 사랑하는 사람들은 생기지만 아직 그 소득이 낮은 국가에서 이거를 돈으로 인식하는 데는 잘못하면 실패할 수가 있거든요. 돈으로 인식하려면 이게 0.61불, 이게 0.61불이면 0.61불, 1불이면 2불, 이게 어느 정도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받는 사람도 편하게 받고 주는 사람도 편하게 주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파이코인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동남아시아 국가와 아프리카 국가에서 이게 실질적으로 교환 화폐로서 쓸 수 있는 뭐가 먼저 생기지 않으면은 계속 저가 물량만 쏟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래간 기본적인 건 이건데 파이코인이 오른다 안 오른다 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파이코인을 채굴하신 분이 경제적인 만족감이 높아지는 거죠. 경제적인 만족감이 꼭 파이코인으로만 이루어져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파이코인을 통해서 알게 된 또 다른 어떤 힘으로 돈을 벌면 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파이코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게 참 좋죠. 네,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아무튼 6월 28일도 있고 좀 더 다듬고 좀 더 지켜보다가 말씀드릴게요. 괜히 뭐, 아휴, 하도 이상한 영상이 많은데 거기다가 저까지 이상한 영상 만들어 갖고 사람들 뭐 짜증나게 할 필요 없잖아요. 감사합니다.